공부 필수 앱 Chemi-Study.
어떠셨어요?
자신의 진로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저한테 이렇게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게 설명을 좀 잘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.
상당히 만족해요.
만족하세요?
네.
혹시 담당 멘토 이름 기억하세요?
네, 서울대 동희진 멘토님이셨고요. 멘토링 진짜 잘해주셨어요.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 궁금한 점 많이 해소돼서 감사했습니다.
오늘 그 서울대라는 게 좀 가깝지 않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실제로 서울대 학생도 만나보니까 꿈에 더 가깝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. 오늘 5시간 동안 선생님과 함께해서 재밌었었고요. 앞으로 연락할 테니까 받아주세요.
안녕하세요, 5조 친구들. 저는 5조의 멘토를 맡았던 김예진이에요. 먼저 친구들의 꿈에 대해 얘기해주고 질문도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, 선생님 잘 따라와줘서 진짜 고맙고, 앞으로 궁금한 것들 선생님이 알려준 이메일 주소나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. 오늘 수고했어요. 안녕.
저희 조가 처음에는 다들 어색하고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갈수록 저를 멘토링하면서 잘 따라와줘서 되게 고마웠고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되게 유익한 시간 갖고 앞으로 각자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멋진 고등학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오늘 본 창영이랑 예지랑 희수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 오늘 질문을 많이 해줘서 나도 답변을 해줄 수 있었던 게 많아서 정말 기쁘고 언제든지 케미스터디 어플 통해서 늘 고민이 있으면 친누나 친언니처럼 질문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오늘 보여준 의지처럼 열심히 공부를 해서 꼭 서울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어. 고마워.
일단은 항상 온라인으로만 찾아뵙다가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여러분들의 고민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들에 대해서 많이 듣는 시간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 가져서 너무나 좋았고요. 앞으로의 시험 기간 정말 케미스터디랑 함께 그리고 저랑 함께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, 우리 멘티들 한 5시간 정도 했나요? 5시간 동안 너무나 수고 많았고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면서 여러 고민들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안녕.